전북교육 바람개비 시작해.
바람이 불지 않으면 우리가 주권자임을 직접 소리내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전북교육 바람개비 준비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우리의 현실을 담백히 말씀해 주실 두 선생님을 모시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단설 유치원에 근무하기 전에 사립 유치원에 근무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동안 걸 왜 가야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돼요. 특히나
교육을 바꾸기 위해서 과감하게 교사를 그만두고 교육 자치를 위해 나섰다고 하는데요.
저희 곡성 미래교육재단이라고요. 곡성에 미래교육재단이 있는데 거기가 한 학교 이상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절대 그때까지.
세 번째 순서는요, 우리가 비어있는 이 교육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선생님들께서 메신저로 응답해 주신 결과입니다.
책임은 지지 않으려 하면서 권위만 누리고 싶어하는 관리자들이 발붙이지 못하는 전북교육을 만들어야
상황을 풀어 나가려면 내부형 부장공모제 확대가 좀 절실히 필요한 거 아닌가.
네, 충분히 주셔서 아이들하고 정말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아서 저희 사립학교도 민주화가 되어야 학생들한테 떳떳한 교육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힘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교장 선생님들의 권한을 대폭 줄이는 방향으로.
누구도 아닌 우리 현장 교사들이 마중물이 되어서 교육 주체들과 함께 바람개비를 돌릴 절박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전북교육 바람개비의 창립으로 더 많은 교육의 주권자가 모여보려고 합니다. 창립 전까지 전북교육의 희망과 대안을 만들어가는 활동을 할 텐데요. QR코드 보이시죠? 네, 교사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또 내 목소리를 담아주는 그런 네트워크쯤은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교육감들을 좀 강제할 우리 현장 교사들의 정책과 공약을 아래에서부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잡아줄게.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잡아줄게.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잡아줄게.